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할 게임은 어 갈고리 갈고리 게임인데 뭐냐면은 이제 뭐 체력 이런 거 상관없이 갈고리에 끌리면 탈락입니다. 아시겠죠 델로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갈고리를 맞으면 탈락인 거야.
<laughs>
오케이?
아, 알겠어. 내가 이거는 내가 자신 있기 때문에.
오 판 삼 선승이고 제목을 뭘로 할까? 어, 맵 선택권 드리겠습니다. 뚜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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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맵 선택권.
아, 맵 선택. 맵은 육십육 번 국도 갑시다.
오케이, 아이엠발 들어갑니다.
아이헨발데로.
갈고리 맞추면 지는 거야. 거의 런닝맨 이름표 떼기랑 거의 흡사해.
갈고리 맞추면 지는 거라고?
아니 <laughs> 갈고리 끌리면 지는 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한 번 빗나간 거 되게 크다 이거.
진짜 한 번, 한 번 빗나가면 끝난 거야, 끝난 거야, 그냥 진짜. 예, 제가 어쌔신 빙의해가지고 딱 진짜 닌자처럼 한번 낚아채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망했다.
빗나갔죠?
제가 어쌔신 빙의해가지고 딱 진짜 닌자처럼 한번 낚아채볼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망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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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돼지야. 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빼꼬미. 그렇지.
아!
일로 일로. 오!
어? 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돼.
와!
어? 음, 기부상, 컴온.
어, 아, 와요. 그렇지?
아!
일로 와. 그렇지! 이 개자식아! 후후! <laughs> 나이스! 가자고.
자,
가자고. 멧돼지 사냥을 나간다. 멧돼지, 멧돼지, 멧돼지 사냥을 나간다.
이 근처에서 돼지 소리 나는데?
꿀꿀.
어디지? 어, 개 무서워.
아.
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빼꼬미. 에헤헤, 에헤, 아이고!
오, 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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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있어?
응?
여기 없는데? 어디야?
오! 와, 뭐야, 나 맞췄는데?
<laughs> 아,
일 대일. 응, 세 번째, 세 번째 경기야. 지금 일 대일이지?
일 대 일.
오케이.
이거, 이번 판 제가 진짜 이겨보게, 이제 진짜 이겨보겠습니다. 이거 딱, 딱.
오케이.
아, 이게 근데 의외로 이게 맞추기 어렵다. 어, 어. 아, 치사하게 나와. 거기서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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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고리!
나와. 나와.
그렇지! <laughs> <laughs> 이 대일. 응.
아니, 판정 왜 이래? 아, 아, 얄미워. 어, 이거 제가 지면은,
시작이야. 이번에 매치 포인트야.
네, 이거, 이거 제가 지면은 시청자들이 저 개무시합니다. 이거, 이거 지면 안 돼요.
아, 인정합니다. 왜냐면 전 다이아고 님은 마스터잖아요.
예, 그리고 더군다나 로드호그 원챔 유저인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선 영웅이라 불러주세요.
아저씨,
<laughs>
거기서 지금 대기 타고 있죠? 발소리가 딱 멈췄거든요, 지금.
아니, 님이 먼저. 그렇지! <laughs> 자, 여기 쓰세요. 엔딩 찍읍시다.
아, 아, 형, 형, 형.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갈고리 맞추기 게임, 네, 포기브 승리! 우후! <laughs> 응, 찐따야. 그러면 델로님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만납시다.
아, 이게, 네네. 예, 제가 하나 오늘 깨달은 거는 황금무기 정말 쓸데없는 거예요.
네.
사지 마세요.
아니, 근데 마스터인데 이, 이걸 저한테 지면 어떻게 해요? 그죠?
아, 그러니까. <laughs> 팀빨로 올라가가지고, 팀빨로.
<laughs> 알겠습니다. 빠이빠이.
네. 빠이빠이.
파파파파 포기브.